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속초 관광수산시장에 왔습니다. 한번 여기 돌아보고 맛있는 거 있으면 한번 먹어볼게요. 아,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나밖에 없는데 뭘 못해. 아예.
전병. 이거 전병이랑 먹자, 전병. 전병이랑, 예, 밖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가게 이름 못 찍었는데, 예, 여기 가게 이름이 없어요. 가게 이름 없잖아. 아이, 그건 메뉴판이잖아. 아, 흔들어 따라줘. 오, 아, 예, 옥수수 막걸리. 예. 곰배령 옥수수 막걸리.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메밀 전병이가, 예, 감자전이 나왔습니다. 예. 여기다 막걸리 한잔 한번 시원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예, 돌려.